오늘 강연의 목적은 진짜로 사는 선택을 위해서, 그리고 놀라운 문명의 비약을 위해서 효와 노인복지의 의미를 규명하고자 하는 그런 것입니다. 이 강연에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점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그림에서 표현되어 있는 이 시기, 이 현대문명기라고 하는 이 시기는 결코 인류의 문명에서 보편적인 시기가 아니다라고 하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시기는 이 현대라고 하는 이 짧은 시기의 이 초기도 아니고 중기도 아니고 그 말기, 끝나가는 이 현대 말기이고, 우리가 서 있는 이 문명의 현 시점은 바로 이 현대와 탈현대의 전환점에 우리들은 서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대를 떠받치고 있는 모든 기둥들이 지금 흔들리고 있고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마음이 두렵고 불안한데 어디선가 깔깔거리는 웃음소리가 들려옵니다. 주역에 보면은, 주역 진기에 보면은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진례 혁혁 소언 아아. 우레가 혁혁하게 와도 웃음소리가 깔깔거린다. 우레가 쳐서 모든 것이 무너지니 우리 마음은 두렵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깔깔대는 웃음소리가 들리는 걸까요? 현대 자본주의 체제도 붕괴하고 현대 국민국가도 붕괴하며 현대 교육도 와해하고 현대 가족도 무너지고 있습니다. 현대 문명을 지탱했던 기둥들이 모두 무너지니 혼란스럽고 두려운 마음이 듭니다. 그런데 어디서 어떻게 이 깔깔거리는 웃음소리가 들려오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문명의 붕괴는 현대 문명의 붕괴이지 문명의 붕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현대 문명이 무너져 내린 폐허가 바로 탈현대 문명을 건설하는 새로운 터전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탈현대 문명을 건설한다 라고 했을 때 우리들은 그 서까래를 어디서 가져와야 될까 라고 하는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저는 거기에 대한 대답으로 고대 동아시아의 사상과 문화에서 탈은, 탈현대 문명 건설의 서까래를 가져올 수 있다라고 하는 주장을 펼치고자 합니다. 이 동아시아 사상과 문화에는 참나를 품고 있는 존재로서의 탈현대 인간관, 다양한 수행의 전통, 개체가 전체를 품고 있고 만물이 도를 품는 가운데 상즉하고 상입하는 탈현대 세계상, 제물론에서 말하는 절대평등의 세계상, 대립물이 상성하는 탈현대 관계관, 중용의 사유방식, 그리고 이 글이 직접적인 대상으로 삼고 있는 효사상 등이 바로 탈현대 문명 건설의 기초가 될 수 있는 좋은 자원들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말씀드렸던 문명의 현 시점에 대한 인식의 바탕 위에서 이 강연에서는 효와 자, 세대윤리, 그리고 노인복지라고 하는 네 개의 키워드를 중심으로 해서 탈현대 사회 건설의 일환으로 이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은 논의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문명의 현 시점에서 보았을 때 효란 무엇일까요? 그래서 이 질문에 대한 저희 대답은 효는 탈현대로 들어가는 좁은 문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이 행하는 모든 윤리적인 행동에는, 행위에는 두 가지 차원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윤리적인 행위의 두 가지 원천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하나는 이 프로이트가 말했던 슈퍼에고, 그래서 이 사회의 도덕률이 인성 안에 내면화되어 있는 우리가 보통 양심이라고 부르는 그 양심에 의해서 이 쾌락을 추구하는 이 충동, 이들을 억압함으로써 발생하게 되는 도덕적인 행위, 윤리적인 행위가 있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참나를 자각함으로써 이 참나의 발현으로서의, 그래서 충동적인 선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충동적인 선으로서 윤리적 행위, 도덕적인 행위가 있을 수 있는데, 효의 경우도 동일하게 두 가지 원천이 작용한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 조금 전에 말씀드린 내면화된 도덕률에 의해서 이제 행해지는 효를 효일이라고 칭하고, 참나의 발현으로서의 효를 효이라고 칭해서 효일을 전현대의 전형적인 효로, 효이를 탈현대의 전형적인 효로 명명을 했습니다. 그렇다고 했을 때 수행으로서 효는 어떤 것일까? 에, 라고 한다면은 이것은 매우 많은 모양을 갖고 있어서 모두 언급할 수 없지만 에, 다섯 가지를 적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가장 기본적인 것은 물질적인 부양을 하는 것인데, 에, 특히 우리들의 부모의 마음이 돼 보면은 부모님한테는 자꾸 조금만 드리고 싶고 자녀한테는 자꾸 많이 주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이 사실이거든요. 근데 이 자식에게 무언가를 주고 싶은 마음을 줄여서 그것을 노부모님에게 드리는 것, 그것이 좋은 수행이 된다, 수행으로서 효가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그 자주 찾아뵙기, 그래서 자주 찾아뵙고 자주 전화를 드리는 것은 또한 중요한 효가 됩니다. 그리고 감사하기 깊은 이에 부모님을 공경하기, 이것은 뭐 별도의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애도 여기에 그려놓은 것과 같이 두 가지 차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효의 경우에는 전현대 효와 탈현대 효를 두 가지로 구분했지만, 자의 경우는 현대의 자와 탈현대의 자로 두 가지 구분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대의 자는, 자일이라고 명명한 현대의 자는 과도하고 배타적인 애정, 과보호, 집착, 소유, 구속 이런 형태로 나타나게 되는데, 이것은 대단히 그 파괴적인, 자녀를 불행하고 이 세상을 황폐하게 만드는 그런 영향을 주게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은 진정한 자란 어떤 것일까? 부모의 진정한 사랑이란 어떤 것일까? 다섯 가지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절제인데, 이 효와 자는 대단히 그 상이한 그 원리의 바탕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효의 경우에는 극대화의 원리를 할 수 있는 한 많이 하는 것이 올바른 사랑이지만, 자의 경우에는 이게 본능적으로 이것이 막 치솟아 올라오기 때문에 이것을 절제하는 것이 어렵다는 것이죠. 그래서 적정의 원리가 작용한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존경받는 부모 되기인데, 아이들은 결코 부모의 말을 듣고 자라지 않습니다. 부모의 삶을 보면서, 부모의 삶을 본받으면서 자라나는 것이죠. 그래서 부모가 주위로부터 매우 존경받는 사람이 되는 것 이상의 자녀 교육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또한 우리가 자녀에게 모든 것을 줄 수 있지만 현대 부모들이 정말 주기 어려운 것, 그것은 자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노자에 보면은 이 제가 아주 좋아하는 구절인 생이불류, 장이부재라고 하는, 낳지만 소유하려 하지 않고 길러주지만 주재하려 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것은 천지가 만물을 낳고 기르는 마음을 표현한 것이지만, 훌륭한 부모가 자기 자녀를 낳고 기르는 데 적용해도 전혀 손색이 없는 생각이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깊이 믿어주고 자부심을 키워주기. 그래서 이 자부심을 키워주는 것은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기에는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자기 부모만 부모로 여기고 자기 자식만 자식으로 여기는 소강사회에 대한 묘사. 자기 부모만 부모로 여기지 않고 자기 자식만 자식으로 여기지 않는 대동사회에 대한 묘사. 자기 부모만 부모로 여기지 않고 모든 어른을 공경하는 것이 바로 이 글에서 말하고자 하는 탈현대 세대윤리 일에 해당합니다. 젊은이의 노인에 대한 공경에 해당이 되는 것이죠. 자기 자식만 자식으로 여기지 않고 모든 젊은이를 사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탈현대 세대윤리 이에 해당합니다. 노인들이 젊은이를 사랑하는 것이죠. 그래서 세대윤리라고 하는 것은 젊은이와 노인이 서로에 대해 지켜야 될 윤리입니다.
그래서 그, 예, 효이가 확대되면 탈현대 세대윤리 일이 되고, 효, 자이가 확대되면 탈현대 세대윤리 이가 됩니다. 그 참나에서 뿜어져 나오는 어떤 그, 예, 사랑, 존경, 뭐 어른을 공경함, 무슨 겸손함, 용서, 또 아름다운 미소와 같은 것들은 사실은 이 태양이 빛을 뿜듯이 예, 모든 대상을 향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 태양이 빛을 비출 때 내가 비추고 싶은 여기만 비추고 저기는 안 비춘다, 이런 것이 없듯이 탈현대적인 그 나인 참나에서 뿜어져 나오는 사랑과 공경이라고 하는 것은 그것, 그것을 필요로 하는 모든 존재를 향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이 바로 탈현대 효인 효이가 세대윤리 일로 확장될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또한 동일한 이유로 우리들은 에, 탈현대 세대윤리 이, 노인의 젊은이에 대한 사랑은 에, 자일에 의해서가 아니라 자이에 의해서, 그래서 이것은 아주 명백하죠. 그래서 현대의 부모들이 많이 행하고 있는 이런 그 자녀에 대한 배타적인 사랑이 젊은이에 대한 보편적인 사랑으로 확대될 수 없다는 것은 너무나도 명백하기 때문에 구체적인 설명을 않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 우리들은 에, 노인복지라고 하면은 의뢰의 노인에 대한 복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줄어져, 줄임말인 것이죠. 노인에 대한 복지를 노인복지라고 합니다. 근데 저는 노인복지라, 오늘날 사용하는 노인에 대한 복지를 노인복지의 일부분으로 받아들이기는 하지만 노인복지의 본령은 노인에 대한 복지가 아니라 노인에 의한 복지다 라고 저는 지난 십오 년 정도 동안 줄기차게 광야에서 주장을 해왔습니다. 그런 주장을 할 때마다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황당한 놈이다, 황당한 생각이다, 이런 비판을 받곤 했습니다. 노인에 의한 복지가 황당한 꿈이라는 생각은 노인을 복지의 객체로밖에 볼 수 없는 현대 인간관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대 인간관은 인간에 대한 객관적인 서술도 아니고 인간에 대한 보편적인 사실도 아니다라는 것이죠. 오직 현대라고 하는 매우 특수한 시기 동안 존재했던 인간을 바라보는 매우 특수한 관점인과 동시에 우리 시대의 눈으로 보자면 우리 시대의 새로운 시대의 요구와 결코 조응할 수 없는 낡고 그리고 인간에 대한 매우 심한 자기 비하를 내포하고 있는 그런 인간에 대한 낡고 쓸모없는 생각이라는 것이죠. 그 생각의 바탕 위에 노인에 의한 복지가 꿈이다라고는 생각을 우리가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꿈이라고 생각하는 그 생각이 꿈이다라고 우리들은 주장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다시 질문을 던집니다. 과연 노인이 행복한 세상이 가능할 것인가? 더군다나 노인에 의해서 복된 사회가 만들어지는 것이 가능할 것인가? 어떻게 가능할 것인가? 현대 노년관을 폐기함으로써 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들은 우리들의 이런 노인에 의한 복지에 대한 논의의 선결 작업은 현대라고 하는 특수한 시대의 노년관인과 동시에 새로운 시대와 조응할 수 없는 낡은 노년관인 현대 노년관을 폐기하고 탈현대 노년관을 수용하는 일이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탈현대 세대윤리 이, 노인의 젊은이에 대한 사랑을 통해서 노인에 의한 복지가, 복지가 구현될 수 있다라고 주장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예, 우리들은 이렇게 주장합니다. 탈현대 노년관의 기반 위에서 젊은 시절부터 수행으로서의 나이 들기를 실천함으로써 참나를 자각한 훌륭한 노인이 될 수 있고, 참나를 자각한 노인의 젊은이에 대한 사랑을 통해 노인에 의한 복지를 구현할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뭐 생각나는 대로 노인에 의한 복지 구현의 어, 사례들을 열아홉 가지 정도를 모아보았습니다. 근데 약속된 시간이 거의 <laughs> 되어서 어, 한두 가지만 이야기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랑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우리가 참나를 자각한 노인이 되게 되면은 이 열등감에 쌓여있는 상처투성이 사람들에게 어떻게 말할 수 있느냐 하면은, 아기야, 너는 참 예쁘구나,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무위의 삶은 한가로울 수 있는 능력은 이 세상을 평화롭게 만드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통체증이 생겨가지고 한 십 분만 거기 서 있어도 아주 고통스럽잖아요. 틱낫한 스님은 존 에프 케네디 공항에 기-, 비행기가 연착해서 네 시간 반 동안 앉아 있었는데 거기서 호흡을 즐기면서 아주 행복한 <laughs> 시간을, 편안하고 행복한 네 시간 반을 가졌다고 합니다. 우리가 한가로움을 즐길 수 있느냐 없느냐, 미래가 가장 필요로 하는 능력은 열심히 일할 수 있는 능력이 아니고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한가로운 시간을 아주 창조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것을 즐길 수 있는 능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또한 참나를 자각한 노인이 젊은이들에게 줄 수 있는 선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에, 참나를 자각한 노인들은 탈현대의 영토를 만들고 확장해 나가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노인에 의한 복지를 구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